이 모든 것들이 소매점으로 이동해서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번 주 주말에 킹크랩 대게부터 다양. 오늘은 제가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아침 4시부터 9시까지 15,000원. 15,000원이요? 와, 신선하네요 정말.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서울에 위치한 노량진 수산시장을 찾아왔습니다. 굉장히 바쁘게 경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다양한 횟감들이 지금 가득 나와 있고요. 삶의 현장이네요. 신선한 방어가 한가득 나와 있습니다. 와, 입찰 후에는 이 모든 것들이 소매점으로 이동해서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감성돔이요? 아, 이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7,000원에서 27,000원이요. 오늘 감성돔은 27,000원에 낙찰이 됐고요. 소매점에서 판매하는 정보를 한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어를 보고 있는 장소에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정말 위생적이고 깨끗하게 수산물을 구매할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정보를 담아드리려 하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굉장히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도록 정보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하네요 정말. 보시죠 여러분들. 보시죠. 바로바로 이렇게 찌개바리 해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예정입니다. 와, 진짜 신선하네요. 감성돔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오시면 이렇게 다양한 횟감들을 드실 수 있으니까 이런 점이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고요. 서울시사 사장님께서 좋은 횟감들을 고르기 위해서 지금 부단히 준비 중에 있겠습니다. 오늘 대표님께서는 뭐뭐 구매하실 예정이세요?
아까 감성돔, 자연산 감성돔이랑 능성어랑
능성어. 신선한 능성어를 직접 이렇게 서울산 대표님께서 선별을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니까 믿고 주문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숭어 빵이 진짜 엄청납니다. 숭어는 격포에서 직접 이렇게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와가지고 경매 준비 중에 있는 거고요. 신선도가 굉장합니다. 와.
이렇게 좋은 숭어 고르는 게 아주 지금 치열합니다. 경쟁이 아주.
<laughs> 서로서로 이렇게 좋은 숭어를 골라가지고 소매점에서 즉석에서 이렇게 판매를 한다니까 굳이 경매장에서 하는 것보다 소매점에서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구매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와, 굉장하네요 정말.
하나 건졌습니다.
네, 보시죠. 이렇게 숭어를 물칸에서 내렸고요. 다양하게 사이즈별 구분해서 지금 경매 입찰 중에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와, 오랜만에 이렇게 노량진 수산시장 왔는데 이렇게 많은 숭어를 제가 영상에 담을 수 있다니까 정말 굉장히 마음이 좋네요. 다양한 킹크랩이 지금 나왔다는 정보를 안내해드립니다. 와, 물량이 정말 엄청나네요. 신선한 대게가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번 주 주말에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오시면 신선한 대게를 맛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방금 입찰이 끝났고 이렇게 입찰이 끝난 거는 바로 소매점으로 이동해서 즉석에서 판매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겠습니다. 야, 이번 주는 노량진 수산시장 와야 되겠네요. 정말. 물칸에서 꺼내고 있고요. 바로 경매 후에 소매점에서 판매하는 시스템을 갖추니까 이런 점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러시아 홍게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와, 사이즈 보이시죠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사이즈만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노량진 수산시장에 이렇게 킹크랩 대게부터 다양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좋은 홍게를 소매점에서 오늘 판매를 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와, 지금 보고 계시면 이렇게 제주 횟가마지를 한 박스에 2만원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생물 병어부터 뭐 다양한 선어 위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갱이입니다. 이렇게 신선한 전갱이를 바로 구워 먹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점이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고, 병어도 이렇게 다양하게 선어 수산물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런 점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대한 한 박스에 얼마씩이에요?
자연산입니다. 1,500원. 이거 2,000원.
1,500원이요? 한 마리예요?
예, 한 마리 1,500원.
아, 한 마리에 1,500원.
이건 자연산이 양식 아닙니다.
그쵸, 예. 수염 보니까 자연산이네요. 야, 사이즈도 굉장히 크다.
이것만 양식이에요.
아, <laughs> 갈치가 금방 바로 낚시해서 잡은 것처럼 신선한 갈치를 지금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한 박스 가격이고요. 사이즈는 사지 정도 되는 사이즈가 한 박스에 9만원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위치는 C-9구역에 오시면 이렇게 신선한 갈치와 병어를 위주로 이렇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고등어 보이시나요? 즉석에서 이렇게 바로바로 구워 먹을 수 있는 사이즈 좋은 고등어만 판매하고 있고, 여기 구역은 C-19구역 되겠습니다. 오늘은 아침 4시부터 9시까지 소매점에서도 새벽 시장을 이제 연다고 합니다. 지금 첫 번째 촬영할 장소는 8월 70의 칠남 유통이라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지금 수조에 이렇게 각종 참돔부터 농어, 전어, 광어까지 다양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 정보 한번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에서도 소매시장에서 새벽시장으로 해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판매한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그 가격 정보를 한번 여쭤보려고 물어보았습니다.
예, 오늘은 참숭어.
아, 참숭어요.
예, 오늘 시세로 봤을 때는 키로에 10,000원씩.
키로에 10,000원이요?
예.
도매점하고 큰 차이가 없네요. 굳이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바닥에서 이렇게 구매하는 것보다 직접적으로 와서 편리한 시간대에 와서 구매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저희가 단점은 아침 8시 반까지밖에 안 해요.
네. 아, 8시 반까지밖에 안 한다고요?
예. 늦어도 9시.
경매가 끝난 5시 이후에도 9시까지 오시면 이렇게 다양한 횟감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겠다.
가능하죠? 예, 예, 예.
여기 위치는 칠남 유통이라는 장소고요. 전화번호는 8900-6289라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예. 히라스, 부시리라 그러죠?
네네네.
히라스 부시리. 오늘 같은 경우는 이게 15,000원.
15,000원이요?
네.
와, 신선하네요, 정말.
사이즈는 5kg 담아.
아니, 키로에 15,000원이라는 가격에 소매점에 구매할 수 있다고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야, 이런 정보를 몰라서 구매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많아요. 저희도 단골밖에 안 와요.
아, 그렇군요.
예.
이제 아마 이 영상 보고 난 이후로부터는 칠남 유통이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오실 것 같은데 물량 준비는 다 되나요?
준비가 가능하죠.
아, 그렇군요.
네, 전어.
전어요.
활전어인데 지금 모두 따놨어요. 지금 저희가 놀 데가 없어가지고 이 피를 다 빼놓기도 하고, 이 활전어 오늘 키로에 2만원.
네네. 아, 전어가 키로에 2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이거는 회도 되고 구이용도 되는 거죠?
회도 구용되는 거고, 사이즈 일단 크죠?
네, 사이즈도 좋아서 바로 즉석에서 먹을 수 있겠네요.
네. 즉석에서, 네, 가능하고.
소매점이라고 하면 가격이 좀 비싸다 생각했는데 의외로 와보니까 가격대가 경매가하고 거의 비슷한 가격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 그럼요.
그리고 5시부터는 또 지하철 타고도 올 수 있잖아요.
오셔도 돼요. 남 1문 통해서 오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남 1문에서.
네, 알겠습니다. 와, 삼치 물 진짜 좋네요.
네, 좋습니다.
횟감 가능한 건가요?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삼치횟감도 오늘 시세로서는 키로에 10,000원.
키로에 10,000원이요?
네.
이렇게 싸다고요?
네, 키로에 10,000원 횟감.
여러분들 횟감 삼치를 키로에 10,000원씩에 소매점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런 점들 확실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선어 이제 탕감이 구이감.
네.
키로에 6,000원, 7,000원.
아니, 근데 눈도 굉장히 신선한데 키로에 얼마라고요?
좋아요. 6,000원, 7,000원 왔다 갔다.
6,000원이요?
예.
와, 굉장하네요 정말.
이게 찜이나 탕감.
네네.
네.
6, 7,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도미. 도미는 3kg 따마예요.
3kg요.
네.
와, 키로에 18,000원이요?
18,000원. 네.
아, 저 진짜 믿기지가 않아요. 이 가격에 판매를 한다는 게.
방어, 넙치.
방어요? 네네.
넙치가 솔직히 좀 비쌉니다. 올랐어요.
아,
2에서 2.3.
2에서 2.3이요? 네.
네, 제주 거고요.
네네.
지금은 25,000원 팔고 있습니다.
키로에 25,000원이요.
예.
제주산 방어를 키로에 25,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B급. 농어인데 B급이에요.
B급 농어, 네네.
예, 기성이 많이 났습니다.
네네.
이거는 오늘 2만원.
키로 2만 원이요.
키로 2만원. 사이즈는 3kg 따마.
상처가 좀 있어도 횟감으로 하는데 전혀 문제 없죠?
상관없습니다. 일단 살아있기도 하고, 껍질 벗기고, 벗기다 보면 A급처럼 살 나오기도 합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오늘 영상이 오후 4시에 올라갈 거예요.
예, 예.
그럼 이 가격이 아마 내일도 아마 비슷한 가격대에 판매가 되겠죠?
비슷할 거예요. 큰 차이는 없어요.
아, 그렇군요.
Up down 될 수도 있고, up이 되면 토요일에 보면 한 1,000원 올라갈 수도 있고.
네. 아, 그래도 큰 금액 차이는 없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다.
큰 금액 차이는 없습니다. 예. 예.
오늘 장소는 칠남 유통이라는 장소가 되겠고요.
예.
오늘 9시까지죠?
오늘 아침 9시.
아침 9시. 그럼 내일 같은 경우에도 칠남 유통 9시까지 오시면 이렇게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고, 또 궁금한 사항이 뭐 택배나 이런 것도 주문이 가능하나요?
예. 내일도 아침 9시까지. 네. 가능합니다. 주소만 미리 연락 주시고, 문자로나 카톡으로 주시면 다 그 시간 안에 다 킥으로, 서울 안에는 킥으로 보내드립니다.
이 번호로 연락을 하게 되면 택배 주문도 가능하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연락을 오고 주문이 들어오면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연락만 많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가 서울수산이죠?
예, 예.
지금 다양한 횟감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 가격 정보 좀 한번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예. 광어 같은 경우는 이제 작은 거는 작은 사이즈 1kg 정도 되는 거.
네.
키로당 15,000원.
키로에 25,000원이요?
예, 예.
아, 1kg에 25,000원에 판매 중에 있고요.
예. 그 큰 거, 2.5kg에서 3kg 되는 거는 키로당 29,000원.
네. 29,000원이요?
네.
아, 그렇군요.
우럭 같은 경우는 키로에 30,000원.
아, 키로에 30,000원이요?
예.
아, 네.
참돔 제일 많이 나오는 거죠. 국산 참돔 같은 경우는 키로에 16,000원. 사이즈가 작아요, 근데.
아, 네네.
사이즈가 작고, 대돔이. 일산.
사이즈가 크네요. 이게 몇 킬로짜리죠, 대표님?
예. 3kg대요. 3kg대.
3kg대요.
예.
아, 3kg대는 가격이 얼마나 할까요?
3kg대면은 25,000원.
지금 말씀해준 가격대가 아침 경매시장 가격하고 거의 비슷한 가격대인가요?
예. 거의 비슷하죠. 아침에 좀 일찍 오시는 게 더 저렴한 편이죠.
그러면 아침 4시부터 9시까지만 이 가격에 판매하시는 거죠?
아니, 낮 12시까지 저희 같은 경우는. 전에 주문 주신 분들한테는 늦게까지 해드리는데, 이제 새벽 시장이 저게 활성화가 되면은 좀 조절할 수도 있고 저기 하니까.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방어 요거는 새로 요거는 22,000원. 줄돔은 사이즈별로 정했는데, 키로 미만은 85,000원.
85,000원이요.
예. 키로 이상은 110,000원.
아, 11만원.
생선들이 양식도 그렇고 자연산도 그렇고 수온 상승이나 온도 상승 때문에 좀 덜 나와요.
네네.
이제 찬바람이 불어가지고 얼마나 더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물량이 지금 덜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감성돔은 중국산 감성돔하고 국산 감성돔 두 가지가 있어요.
중국산이요.
국산은 34,000원, 중국산은 좀 비싸요. 중국산이 40,000원.
40,000원이요.
예, 능성어.
네. 아, 능성어.
작년 대비해서 국산 능성어가 많이 안 나왔었는데 그 양식을 많이 해서 그런지 통영 같은 데서 양식이 많이 돼요. 42,000원.
키로에 42,000원이요.
예.
아, 잿방어.
뻥어. 예. 일반 방어보다는 요게 아직은 육질이나 기름이 좀 나요.
아, 잿방어가요.
잿방어가.
아,
예. 저는 기름지고 저희 육질이 괜찮은 걸 원하시면은 잿방어가 괜찮죠.
잿방어를 추천해 주신다.
예, 그쵸.
잿방어는 키로에 얼마씩이죠?
잿방어는 33,000원. 예.
33,000원씩.
이제 전어, 금전어.
네네. 전어.
전어.
아, 가을 전어네요.
요즘에 금값이에요.
전어 비싸죠?
예. 전어가 많이 안 잡혀요. 작년 대비해서 올해가 덜 잡혀가지고 가격이 많이 비싸요.
네.
<laughs> 근데 내년에는 좀 싸질래나? <laughs> 오늘은 좀 싸요.
<laughs> 얼마씩이죠? 네네.
25,000원.
2kg 25,000원이요?
네.
아, 그렇군요.
요즘 많이 비싼데 오늘 요게 22,000원.
네네. 2kg에 22,000원이요?
예. 사이즈는 좀 작아도 이런 거를 새벽에 오면 우리가 싸게 사가지고 보통 경매 가격이 2만 원이 넘어요.
네네네. 네.
이런 A급에 비슷한 B 플러스급.
아, B 플러스.
예. C급은 아니고 B 플러스급은 경매 가격 2만 원이 넘고 오늘 가서 최고 가격은 3만 원까지 갔어요.
아,
근데 저렴하게 사가지고 좀 저렴하게 팔 수 있게 해야지 매일 우리가 경매장에 나와서 이렇게 사가지고 손님들한테 저렴하게 팔 수 있는 그런.
네. 서울수산에 오면은 아침 4시부터 12시까지는 경매 가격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판매를 하신다는 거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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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단톡방이나 그런 걸 만들 거니까 매일 그 시세를 업로드 해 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아, 그리고 궁금한 게 지금 말씀해주신 횟감들을 손질해가지고 이렇게 택배도 배송이 가능한 건가요?
손질, 예. 이게 가능한데 일단 이제 오롯이 필렛 하는 거는 키로당 3,000원.
네. 필렛, 그쵸? 3,000원.
예. 그리고 제가 회 떠주는 거, 회 다 이렇게 드실 수 있게 회 떠주는 건 키로당 5,000원 그렇게 해드려요.
아, 키로당 5,000원을 지불을 하면 이렇게 회를 떠주시고 또 택배까지 배송이 가능하다.
예. 배송비는 또 따로 나오겠죠.
배송비 따로 나간가요?
예.
아, 그렇군요. 상호명은 서울수산이라고 하고요. 전화번호는 010-3753-7180 되겠습니다.
80. 예.
지금 보고 계시는 호남수산 되겠습니다. 수조도 정말 깨끗하고 다양한 횟감들을 판매하고 있는데 호남수산은 다음 주 영상에 제가 담아서 좋은 정보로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